설정.
제작자 프루트 오렌지. 랜 서버를 진행하세요. 랜 서버를 하시는 아무 플러그인도 넣지 마세요. 우정이 <laughs>
넘어가! 누구 뭐 할래?
통화가 가능해야 됩니다. 보자. 귀를 갈라주세요.
나 파란색 간다.
그래? 밑에는 내가 불안하게.
붉은.
이거 너 뭐 있냐? 아, 이거 영상 녹화하면 좋은데.
나?
아.
아, 할까? 근데 어떻게 줘?
아니, 그러면은 네 화면을 그냥 사진 찍어줘. <laughs>
찍어달라고?
그냥 스샷을 찍어줘 차라리. 옆에 살짝 넣게. <laughs> 너 쪽에 뭐 있니?
나 무슨 석재벽돌, 이거 윤이 나는 석재벽돌하고 빨간색 점토하고 스펀지하고.
나는 여기 테라코타 블럭하고
맞아, 이거 빨간색 테라코타. 어?
윤나는 안산한 블럭이랑 맞나 이거?
빨간색. 어, 맞아, 나 그거 있어.
엔드벽 석재 벽돌이랑 네더 와트 벽돌이랑
그게 나 그거 설치할 수 있어.
양털.
하얀색. 어. 그 뭐 니 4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뭘 설치해야 되는데?
니 5 곱하기 5로 사각형 있지 않냐?
응, 돼 있어, 돼 있어. 뭐 설치해야 돼 근데?
그 중앙에 9칸.
중앙에 9칸?
어.
제일 중앙에 엔드 석재 벽돌.
제일 중앙에?
응.
어.
양털을 벗기 모양으로.
어.
<laughs>
돼 있는데.
아, 그럼 나 숫자 패드로 할게. 7
제작대 번호로 해줘. 제작대 번호.
제작대 번호? 246의 양털, 138의 그 빨간색 네더 벽돌, 나머지 엔드 석재.
1, 천천히.
오케이.
아하.
뭐지 이거?
뭐냐?
뭐야?
어.
뭐야 이거 왜 이래?
기다려봐. 나 빨간색, 파란색, 초록색 버튼 누르는 게 있어.
야, 이거 나 미로 같은데?
아이씨. 봐봐. 나 빨간색 버튼 누를게.
<laughs>
한번 봐봐.
엄마예.
어, 뭐야?
실명.
어?
실명.
뭐? 나도 심하면서 붕 떠올랐는데?
난 실명밖에 안 떴는데?
파란색 뭐야? 잠깐만.
너 어떻게 돼 있는데 거기?
나 그냥 빨간색, 파란색, 초록색 버튼 누르는 거밖에 없어.
파란색이랑 초록색 해봐.
파란색.
뭐 길을 막아버리노? 아니, 다른 데를 열어주네?
초록색, 초록색 눌러본다? 아, 아, 이거 내 버튼 누를 때 위에 redstone torch가 깜빡거린단 말이야?
이거 초록색은 앞길이 열리고
on off인 거 같은데? 어.
파란색은 이거 좌우가 바뀌는 것 같거든? 열리는 문이? 지금 앞길을 열렸어.
빨간색 눌러볼게.
아, 빨간색이 왼쪽 문이네.
빨간색 왼쪽 문이야?
빨간색 왼쪽에 파란색이 오른쪽이고 초록색이 앞쪽 문 열리는 거.
아, 그거 큐브 형태야?
지금 세 갈래 길이 있어, 나오니까.
그러니까 미로가 그거야? 그 사각형 내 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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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 이렇게?
아니, 그런 건 아니고 흙길로 다 이어져 있는 것 같긴 한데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뭔 얘기해봐.
지금 앞에 열었을 때 호박 하나 있었거든, 나는?
어.
앞에 잠깐 열어봐. 초록색깔. 이거 호박 뭐지, 이거? 호박이 보는 대로 가면은 막다른 길인데요? <laughs> 뭐지, 여기? 진짜 내 맘대로 깨야 되는 건가, 이거?
응?
이거면 이러면 협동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? 아니, 거미줄.
없는데?
네가 길 알려주고 그런 건 없어?
나 그냥 방 안에 갇혔어.
나 이거 잘못하면 길 잃겠는데, 이거?
안 돼. 난 네가 누르는 대로 누르는 거밖에 없어.
이거 설마 내가 안에서 바뀌는 걸 찾아가야 되나?
그런 거 같아.
이거 호박이 중간중간 있긴 하거든?
아니, 네 호박 쪽에 있어봐. 거기서 또 열리는 게 있지 않을까?
나 지금 이거 처음 보는 잭오랜턴 앞에 있다.
맨 처음으로 돌아가봐, 그러면.
맨 처음?
아, 맨 처음.
잠깐만 기다려. <laughs> 좀 많이 돌아온 것 같거든, 내가.
아니면 못 찾으면 호박 쪽이라도 가봐. 거기 길이 막힐 것 같은데.
아, 처음 왔어.
처음 왔어? 내가 초록, 빨간색부터 눌러볼게.
그 빨간색은 그냥 왼쪽 문 열려.
파란색.
엄마야, 잠깐 열어줄래, 다시? 나 막혔어요.
어, 빨간색?
어. 파란색. 파란색은 뭐지? 나도 여기 redstone 횃불들이 설치되어 있긴 한데 그냥 길 밝힌 용도인 것 같긴 함.
아, 그냥 길 막히는 것 같은데.
파란색은 더 단순하냐?
파란색에 있는 호박 쪽으로 가볼래, 그러면?
지금 호박,
나 어떻게 생긴지 모르니까 모르겠다.
왔어.
어, 나 뭐 눌러볼게, 그냥.
어?
파란색. 바뀌는 거 있는 거 봐봐.
뭐야, 뭐야.
초록색.
야, 호박이 왜 움직여?
호박 움직인다고?
호박이 <laughs> 야, 호박이 길 갈아주는 건가?
나 빨간색 눌러본다. 그런 거 같은데?
야, 다시 눌러봐. 나 이따 호박 가는 쪽으로 왔다.
뭐 눌러야 돼?
몰라. <laughs> 내가 지금 뭐 바뀐지 모르겠어.
일단 빨간색부터 누른다. 빨간색.
안 막혔지?
호박이 사라졌다.
사라졌다고? 파랑색.
와, 되게 답답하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, 여기?
파란색 눌러봤어.
지금 아무것도 없어, 주변에. 어머이씨.
초록색.
여기 뭐야, 이거?
뭐야?
<laughs> 야.
답답하네. 내가 호박을 움직이는 건가?
잠깐만 움직이지 말아봐.
오케이, 오케이.
나 지금 사방이 막혔어.
사방에 막혔다고?
<laughs> 어.
나는 진짜 버튼 3개밖에 없어서 네가 얘기해줘야 돼.
진짜 번드 세 개밖에 없어?
진짜 그냥 빨간색, 파란색, 초록색밖에 없어.
아무 길도, 아무 길 표시도 없어?
아무것도 없어. 나 니 이름표도 안 보여.
야! 이 양아. <laughs>
<laughs> 나는 니 이름표도 안 보여. 니 진짜 스크린샷 보면은 니 욕할걸 진짜.
아이씨, 아까부터 저거로 터놨어. <laughs>
몰라. 나도 몰라. 나 이거 뭔지 몰라. 나 진짜 버튼 누르는 거밖에 없어.
나 뭐야 이거. 아니, 다시 처음 왔어. <laughs>
다시 처음 왔다고?
야, 이
아, 답답해.
진짜 답답해. 야, 난 더 답답해.
야, 너는 움직일 수 있지. 나는 방에 버튼 3개 누르는 거밖에 없어요.
<laughs> 이거 둘이 번갈아가면서 빡칠 건가 봐. <laughs>
아, 짜증나.
야, 여긴가 보다.
응? 뭐가 뭔지 모르.
아이, 네가 방금 거기서 그냥 돌아다닌가 보니까 길 열린 데가 하나 있더라.
이건 또 뭐야? 아, 아,
나 반대쪽으로 갔다 그거는. 근데 여긴 뭐냐?
나 그거,
<laughs>
니 뭐 있어? 니부터 얘기해봐.
나 유광 테라코타.
나 그냥 테라코타들 다 있거든.
색깔. 아!
나도 그거 막 섞여 있거든.
야, 나 이 색깔 뭐가 뭔지 모르는데 큰일 났다.
어...
야, 너는 어떻게 돼 있는데?
문양을, 문양을, 나 그냥 그 조각 난 거 있잖아. 그 테라코타들. 나 이거 블럭 이름 잘 모르겠는데 그게 그냥 막 마구잡이로 헤집어져 있는데.
그니까 나는 벽 안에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그 안에 테라코타 설치되고 버튼이 있거든?
어. 벽 안에 뭐? 버튼이 있다고?
그러니까 벽 사방에 구멍 뚫려가지고 그 안에 테라코타들이 들어있는데?
테라코타들?
유광 테라코타.
눌러봐, 그러면.
어?
눌러봐. 나 이거 뭔가 알 것 같고.
어, 뭐야?
눌렀어?
뭐야 이거?
뭐?
나 전 스테이지로 왔어.
아?
나 전 스테이지로 왔어. 웬 뭔데 이거? 씨. <laughs>
그건가? 틀리면 뒤로 돌아가냐, 니?
나 뭐 방금 뭐 눌렀냐? 나 라임 색깔 눌렀는데 뒤로 갔다?
하나, 둘, 셋, 다섯.
야, 근데 있어봐. 나 이거 길 알아.
라임 오케이?
나 길 알아 여기.
아니야, 나는 안 돌아갔어. 하나, 둘, 셋.
다시 왔다.
기다려봐. 이거 제일 많은 블럭인가?
뭐,
내가 블럭 개수가 좀 다양하단 말이야? 야, 그 검은색 눌러봐. 검은색. 검은색, 빨간색 섞여 있는 거.
검은색?
검은색, 빨간색 섞여 있는 거.
잠깐만. 아니야.
없는 걸 하는 건가?
없는 거?
없는 거?
너 10개인지 색 확인해봐. 색.
잠깐만. 7개.
7개? 없는 거 3개 누르는 거 같은데 나는?
잠깐만, 잠깐만. 어, 그런 거 같아. 하나.
무슨 색깔이 없어?
내가 알아야 얘기하지?
나 그냥 블럭 확인할게 그냥.
답답하다.
나도 답답하다. 보라색, 연두색, 노란색, 하늘색, 검은색, 주황색, 회색, 회백색, 분홍색. 얘 했나?
뭐 했어?
청록색.
그럼 내가, 아, 이거 채팅 쓰자. 답답해서 못 견디겠다.
<laughs>
검은색, 보라색, 핑크색, 그런 거 같아.
그러면은 주황색이 없는데 나는.
주황색.
얘다.
아씨.
하이씨.
아이도 뭐야.
나 이거 아이템 버리고 갈게.
장난?
어.
안녕?
하이. 이거 뭐야? 아, 왜 내 쪽에 이런 게 있어?
아니, 이거 redstone 아니야?
<laughs> 그런 거 같은데. 이거, 아, 이건 시작 버튼이구나.
어디서부터 시작? 일단 눌러봐봐, 시작 버튼. 어디서 어떻게 가는지 흘러.
아, 이어가줘야 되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 누르고, 저거 누르고.
이거 다음 어딨냐? 너 쪽으로.
나네? 미안. 여기네. 다시, 다시, 다시. 오케이, 이렇게. 아, 젠장, 여기네.
<laughs> 다시?
<laughs> 버튼 왜 또 여기 있어, 다시. 뭐야? 아,
뭐야, 끊겼어?
끊긴 거 같은데? 나 이거 안 보여.
아, 예. 이거 위에서 내려오는 거.
아, 아, 진짜 장난 아니야.
<laughs> 야, 니 쪽이 힘들다.
아, 진짜 따닥 눌러야 돼. <laughs> 행복해.
<laughs>
아, 행복해. 아, 행복해.
어, 됐다.
다시 다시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오케이.
어? <laughs> 서바이벌이네.
부숴버렸어. 다시, 다시, 다시. 근데 블록 때문에 가로막혀서 안 보여.
나도 살짝 그래. 빨간색 보고 가야 돼.
진짜 돌아버리겠다.
<laughs> 또야?
아, 저거 좀 일찍 눌러봐야겠다. 오케이. 어, 됐다.
어, 아씨. 아, 미안.
괜찮아, 괜찮아, 가자, 가자. 아, 끊겼어. 진짜 미안해. 아, 어, 넘어갔다, 넘어갔다, 넘어갔다.
나 된 거 아닌가? 너 한 번 더 눌러야 되네.
아, 나 한 번, 두 번 눌러야 돼.
어, 야, 니 왜 이렇게 빡세냐?
아, 미안. 한 번 더.
아이.
아, 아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돌아버리겠다. 됐다, 넘어갔다. 아!
왜?
누르고 뛰어서 다시.
아, 나도 가야 되나 보네.
<laughs> 아, 너무 빡센 거 아니냐? 됐다. 하...
어머 씨.
7 더하기 10, 7 더하기 15는 얼마지? 나 머리 멈췄어.
나 뭐야 이거. 야, 야 잠깐만.
22. 왜?
나 떨어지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떨어진다고? 아, 내가 빨리 풀어야 되나?
야, 너 빨리 불어야 되나 보다. <laughs>
36,
안돼.
12, 100, 120, 110, 120, 110, 116.
야, 잔인하네. 이런 걸 넣어놓으셨어.
2를 4번 곱하면 2의 4승은 16. 600.
야, 잔인하다. 이런 걸 넣어놓냐.
제작자 name은 프루트 오렌지. 탄소의 화학기호는? 제작자 제작한 map이 아닌 것은?
야!
칠면조는 아, 됐어. 왠 줄 알아? 그냥 막 눌렀거든. 되돌아가지 않아. <laughs> 되돌아가지 않아. 되돌아가지 않아.
뭐야?
야, 너무 다급해서 그것도 안 눌렀어.
뭐야 이건?
스크린샷도 못 찍었어. 하나, 둘, 셋. 야, 너무 놀래가지고 나 스크린샷도 못 찍었어.
아,
하나, 둘, 셋.
어?
아.
아씨.
뭐냐? 뭐냐? 뭐냐?
뭐야 이거.
야, 나 뭐야?
나 무슨
나 TV, 뭐야, 이거 뭐야? 어이씨.
파쿠르.
파쿠르라고?
색깔별로?
나 이거 뭐야?
야, 너 색깔 말해봐봐.
나 색깔, 나 1, 2, 3번 있어. 기다려봐. 나 여기서 좀비 나와.
헐.
나 좀비 개 싫어하는데?
<laughs>
잠깐만. 나 버튼, 나 이거 뒤에서 나와가지고 개 놀랬거든?
야, 1, 2, 3 색깔 확인해봐봐.
1번 빨간색, 파란색. 잠깐만, 2번 파란색, 초록색.
아, 색깔 더 해야 돼? 아, 잠깐만. 씨.
더 있어. 3번 노란색, 청록색, 보라색. 아니, 그 핑크색.
야, 두 번째 못 들었는데, 씨, 망했다.
두 번째 파란색, 초록색.
파란색, 초록색.
어.
마지막?
마지막 노란색, 그 청록색, 그 보라색.
노란색, 청록색, 보라색. 어?
아닌데?
흰색 아니면 검은색인데?
흰색인가? 흰색 아닌 검은색이라고? 장난? 나 무슨 TV 같이 생긴 거, 뭐야?
흰색. 아씨! 어? 나 맞았나봐. 흰색 맞네.
뭐가? 뭐가 흰색이 맞아?
흰색이네. 빛, 빛, 빛.
뭐가?
빛 삼원색.
아, 비싸먼색이야?
아. 어. 이거는 니가 <laughs> 발판길이지.
아, 뭐야?
<laughs> 아!
장난?
뭐야, 야야, 왜 내가 본 공중부양돼?
너 버튼밖에 없어.
버튼이요? 나 공중부양 됐는데.
네. 공중부양이.
내 쪽에 길 있거든? 노란 색깔 길.
네.
나 말해줘야 되나 본데?
나 이거 파쿠르 해야 되나 본데?
뭐시라? 제 오른쪽에서
그냥 도로. 아니야, 야, 이거 방벽이지.
몰라. 나 네 상황을 몰라.
아, 말해봐봐. 나 그냥 저 문, 반대쪽 문이 있고 그 공간이 비었거든? 근데 옆에 버튼이 하나밖에 없어.
투명 블럭인가 니는?
그런 거 같아. 네가 말해줘야 되나 봐.
제일 오른쪽에 서서 앞으로 세 칸.
어. 앞으로 세 칸이 안 되는데요?
뭐시라?
네가 그 알려주고 내가 공중부양이 걸리면은 네가 알려준 그 길대로 시간 내로 저 반대편으로 가야 되나 본데?
와, 힘든데.
바로 얘기한. 시작 좀 포함하지 마봐. 이거 여기. 이 버튼, 여기가 버튼이거든? 저 멀리 가. 시작. 빨리, 빨리.
앞으로 3칸,
어.
옆으로 2칸, 아, 왼쪽으로, 앞으로 2칸, 왼쪽 1칸, 앞으로 3칸, 오른쪽 2칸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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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장.
<laughs> 이거 너무 힘든데요?
야, 그냥 내가 찾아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?
이거 내 빨간색 모르면 뭐냐? 아, 이 빨간색 아무것도 아니구나. 너가 찾아. <laughs>
내가 찾아가는 게 더 빨라.
그래?
어, 맞아. 내가 찾아가는 게 더 빨라. 거의 다 도착했어.
<laughs> 이게 무슨 협동이야?
도착. <laughs> 야, 나 이거 무슨 거미줄 있고 초록색, 파란색, 주황색 있는데?
뭐야 이거? 내 쪽에 색깔별로 버튼이 있음.
어.
빨간색, 초록색, 노란색.
빨간색. 그러니까 빨간색부터. 나 파쿠르 해야 돼. 빨간색, 초록색, 주황색 순이다.
제 빨간 누름.
하나, 이제 초록색. 하나, 둘, 셋. 아!
왜?
걸렸어, 저 거미줄에.
<laughs> 안 <laughs> 떨어지니?
아이씨. 야, 하필 거미줄이야, 또. 하나, 둘, 셋. 아씨.
<laughs> 난 네 상황을 몰라요. <laughs>
왜 거미줄이야? 아, 맞다. 이걸 스크린샷 찍어야 된다. 기다려봐.